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며 성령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아틀란타 벧엘교회.
오늘 1부 예배부터 4부 예배까지 청년부 수련회 기금 마련을 위한 먹거리 바자회를 개최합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홀리클럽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경건의 길을 내시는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어린이 홀리클럽도 매주 수요일 오후 7시 30분 유년부실에서 진행됩니다. 위원장 회의가 9월 2일 토요일 오전 8시 30분에, 리더 훈련은 오전 10시 본당에서 있습니다. 교구별 구역 단합대회가 9월부터 3주간 매주 토요일 오후 5시 친교실에서 있습니다. 하나됨의 교제를 위해 많은 참석을 부탁드립니다. 1교구 9월 2일 토요일, 2교구 9월 9일 토요일, 3교구 9월 16일 토요일에 진행됩니다. 11월 5일 주일 새성전에서 새생명 전도축제가 있습니다. 로비에 비치된 전도카드에 대상자를 작성하셔서 헌금함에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고등부 PTA 모임이 오후 2시 중등부실에서 있습니다. 고등부에 자녀를 두신 부모님들께선 많은 참석을 부탁드립니다.